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아하, 카메룬에서 자그마한 박스, 뭐 작지도 않고 하여간, 하여간 적당한 박스가 하나 들어왔는데 뭐 그냥 엉망진창입니다. 뭐가 덕지덕지 붙어있어. 덕지덕지. 뭐야 이거. 하여간 덕지덕지 붙어있고, 아하, 이엠에스 테이프도 많이 붙어있고 한번 확인을 한 것 같은데 내용물을. 어쨌든 간에 카메룬에서 박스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일단 뭐 인도네시아나 이런 데서는 워낙 많이 들어오니까는 뭔지 대략 감이 잡힙니다만은 카메룬에서 또 뭐가 들어왔을까요? 한번 내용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좋은 곤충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한번 열어주세요. 짜잔. 아, 이거 포장이 마음에 안 들어 얘들은. 에이, 어? 가만히 있어봐라. 오,
오,
호모데로스 멜리. 아하, 오, 대형이네, 대형.
사이즈가 엄청나네.
대형 사이즈의 멜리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빼주세요. 아하, 이거는, 이야, 요거 봐라. 그냥, 그냥, 그냥 일단은 다 꺼내는 걸로. 어. 살살 다 꺼내는 걸로. 어허, 사이즈가 좋습니다. 크기가. 크기가 좋습니다. 크기가 이렇게 크면은 이렇게 막 그냥 머리가 이렇게 막 대두입니다. 대두. 음흠, 요번에는 뭐 제대로 된 그런 사이즈의 멜리를 이 친구가, 이 딜러가 보낸 것 같습니다. 암컷까지 같이 딱 놓아가지고 이렇게 보내면 기분이 좋죠. 예, 자, 앞으로 멜리는 당분간, 당분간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멜리를 보내달라는 그런 그 곤충 상들이 저희 대한민국의 곤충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그쪽에 일단은 한, 한 칠팔십 쌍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만천에서 여러분들에게 조매나 일반방에서 판매하는 그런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 꺼내고 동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하, 멜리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바로 아주 희귀한 카메룬의 트루카티 콜리스도 몇 쌍 들어왔습니다. 이야, 이거 아주 귀한 건데 개체수가 많지 않고 아주 희귀한 장수풍뎅이 카메룬산인데 그것도 몇 쌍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조매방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동영상은 카메룬에서 멜리 트루카티콜리스가 쌍으로 입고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아, 이거 정말 오래간만에 봅니다. 아주 귀한 놈입니다. 우와, 멋있다. 이야야야야. 오, 귀하니까 더 멋있어 보입니다. 이야, 멋있는데. 어쨌든 멜리하고 트루카티콜리스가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와, 멜리는 진짜 이번에 큰 게 들어와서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멜리와 트루카티콜리스 필요하신 분은 만천으로 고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야, 귀하니까 더 멋져 보인다. 귀하니까 더 멋있어 보여. 우, 우와, 멜리도 크니까 우와, 대두 good입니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